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최근 올린 영상에 달린 댓글 중에 좋아요가 무려 118개나 찍히며 약간의 언쟁이 있는 댓글이 있더라고.
쏠까 친구 플레이 중인데 플레이 중 아니라고 뜨는 것도 고쳤으면?
라고 써있는 댓글인데 여기서 맞다 아니다로 살짝 언쟁이 있더라고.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일단 댓글의 내용은 간단하지. 친구가 플레이 중인 게 확실한데도 나한테 뜨는 친구 프로필에는 오프라인으로 뜨는 현상이야. 이 증상은 옛날부터 종종 발생했던 현상으로 원인도 너무 다양해서 해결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모든 사람들이 동시에 이런 현상을 겪고 있다면 로블록스 서버가 터지거나 지연되는 등 문제 상황이 발생해서 그럴 수 있는데, 몇몇에게만 이 증상이 발생한다면 기기의 캐시 데이터가 과도하게 쌓이거나 램 사용량이 많을 경우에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인터넷 관련 문제일 수도 있거든. 모바일 로블록스 앱에서 이 버그가 발생한다면 가장 먼저 쓸 수 있는 간단한 해결책은 기기를 껐다가 다시 켜서 램을 초기화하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 하면 앱 캐시를 삭제하는 거야. 그런데 대댓글에 달린 내용을 보면 설정에서 플레이 중인 상태를 안 보이게 막을 수 있다고 나와 있지. 설정에 들어가서 개인정보 및 콘텐츠 이용 제한에 들어간 다음 표시 여부 및 비공개 서버에서 표시 여부를 눌러서 들어가면 현재 체험 표시를 선택할 수 있어. 예를 들어 로쌤은 없음을 선택했고 자동으로 활동 업데이트 공유도 막아놨는데, 이 경우 플레이 중이 아닐 땐 오프라인으로 뜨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면 이렇게 플레이 중 상태가 뜨거든. 다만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지는 안 보이는 거야. 또 다른 댓글에서는 플레이하는 게임 말고 다른 게임이 뜨는 버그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건 지난 6월 12일에 발생했던 버그로, 예를 들어 그로우 가든을 하고 있는데 brainrot 훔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나오는 버그였지만 이미 16일에 해결이 완료되어서 현재는 없는 버그야. 결론적으로 친구가 플레이 중인데 플레이를 하지 않는 것처럼 뜨는 상태는 버그가 맞지만 현재 모든 사람들에게 발생하는 버그는 아니고 일부 사람들에게만 발생하는 버그로 보여. 그어가 업데이트 등 사람이 몰리는 시간에는 모두에게 발생할 수 있고, 이런 이벤트가 없는 평소에도 증상이 계속 있다면 아까 설명한 것처럼 껐다 키고 캐시 삭제를 해보거나 다른 와이파이나 데이터를 사용하면 해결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면 좋겠지. 지금도 이런 증상이 발생해서 고통받고 있거나 이런 증상이 있었지만 사라졌거나 혹시 해결을 했다면 해결 방법도 알려주면 다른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